아! 저기 뜨거운 화재가 나타났다!
파워 청량돌 출동.
여심수 ChaEunWoo,
최종병기 윤산하,
정의 캡틴 진진,
절대포스 문빈,
스마일 엔젤 MJ,
무적바위 라키,
우리는
화!
제!
진!
업!
아스트로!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무엇? MJ입니다.
오호호호!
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막내 산하입니다.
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라키입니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동민이 ChaEunWoo입니다.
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리더 진진입니다.
네, 저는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스파클링 문빈이고요.
요.
듣고 계신 여러분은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팬인 우리 아로하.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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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 로.
네, 일주일 동안 유니버스에 많이 놀러 오셨죠, 여러분?
예, 예.
네, FNS에 진압해줬으면 하는 화제들 많이 올려줬던데 기다리세요, 여러분. 저희가 다 읽어봤고요. 곧 찾아갈게요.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네, 그럼 오늘 진압해볼 화제는 뭘까요?
그걸 이렇게 쉽게 알려줄 것 같아요.
형아들 출동이야! 준비!
뭘 준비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좀비 vs 귀신.
아,
네, 좀비와 귀신 둘 중에 어느 게 더 무서운지 얘기를 해보자는 건데 일단 선택을 먼저 해보죠.
네.
자, 좀비가 더 무섭다. 손! 귀신이 더 무섭다. 손!
아니, 나 좀비.
좀비?
좀비?
자, 1대5가 나왔습니다.
1대5네요, 1대5.
네, <laughs> 좀비가 무섭다고 한 멤버는 이제 은우고, 나머지 멤버가 이제 귀신이라고 했는데, 네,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
네.
그쵸, 이제 둘의 종류가 달라요. 이제 하나씩 살펴보자면 좀비는 이제 형체가 있지만 귀신은 형체가 없고요.
그렇죠.
또 좀비는 직접적인 해를 입히죠. 물리면 좀비가 된다든가 이제 아프잖아요.
아, 그쵸.
네, 귀신은 이제 간접적인 해를 입히죠. 공포심에 시달리게 한다. 또 좀비는 잡으러 갈 수 있고 상상 속의 존재예요. 귀신은 보여야 잡을 수가 있고 본 사람도 있다고 하고 본 적이 없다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아, 그쵸.
이런 차이점이 있죠.
아, 그럼 반대로 이제 귀신이 더 무섭다고 한 멤버는 왜 귀신이 더 무서운지 얘기를 해볼게요.
네네. 네, 저는 귀신이 무섭다고 했는데 일단은 형체가 없죠. 형체가 없고 형체가 없기 때문에 이 상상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내가 어떻게 상상하냐에 따라 그 공포심도 커지게 되고.
그 귀엽게 상상하면 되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사람은 그러기 쉽지 않죠.
그쵸.
항상 이 상황을 생각할 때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갑자기 이렇게 나와서 내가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될까?
그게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거의 래퍼였어, 방금.
예, 근데 좀비는 이제 보이니까 이게 분명히 파괴법도 생길 거고 좀비의 어디를 찌르면 얘는
네.
맞아, 맞아.
즉사다, 뭐 감염이 되지 않는다 이런 게 나올 것 같은데 귀신은 다 달라요.
맞아. 네.
하는 사람들마다 얘기.
그렇죠. 종류가 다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있나요?
좀비는 확실히 진짜 이 맞서 싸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에이, 넌 바로 먹히지, 너는.
너는 못 맞서 싸울 것 같아. 어휴! 어휴!
아니 뭐 약간 전략을 짜가지고 그
아, 그쵸.
아, 그치.
드라마 보셨죠? 그 홈 그런 것처럼
홈, 아,
아, 홈.
달콤한 집 거기에
달콤한 집.
오케이, 오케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끼리 전략을 짜가지고 이렇게 물리칠 수 있는데 귀신은 아예 터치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 약간 공포감이 더 클 것 같습니다.
그쵸. 뭉치면 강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뭐, 그럼 멤버들 중에 귀신을 본 적 있나요?
아, 귀신 본 적 있죠. 또 라키 씨가 본 적 있지 않나요?
오.
네, 저도 봤고 빈이 형이랑 같이 봤는데 저희가 이걸 아로하 여러분들한테 아마 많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많이 얘기했죠.
근데 그 연습실에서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저희가 지하로 내려오는 계단이 있었는데 그 계단이 중간에 이렇게 꺾는 부분에서 잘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분명히 검은 하이를 신고 이렇게 내려온 걸 봤는데 빈이 형이랑 저랑 누구 왔다 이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아, 뭐야, 가려져 있는 곳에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빈이 형이 좀 나와가지고 들어오시라고 해라 해서 나갔는데 없었던.
네네. 아무도 없었죠.
네네.
아직도 기억나는 그 검은색 하이힐에 검은색 스타킹
스타킹이었어요.
그것도 있잖아요.
두 개를 신고 계셨어요.
누가 내려갔다 올라온 거 아닐까?
시읒 리을
<laughs>
안 보였어.
대리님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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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시읒 리을 대리님 본 거.
대리님 귀신도 있었죠.
대리님 귀신.
아,
네, 대리님 귀신. 일주일 전에 입고 있었던 옷을 그대로 입고
소름. 맞아.
네.
계셨던 그 민트색 옷, 민트색
맞아.
그래서 나가서 매니저님을 확인해봤는데 다른 옷을 입고 계셨죠.
후드티.
맞아.
그렇죠.
네.
소름 돋아.
뭐 중간에 뭐 옷을 갈아입지 않은 이상,
오, 소름.
중간에 뭐 그럴
네.
나 갈아입었을 수도 있어요.
깜짝 몰래 카메라.
네, 갈아입을 수도 있는데
아, 깜짝 몰래카메라로.
예.
너무 집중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
컴퓨터에.
마술쇼군요. 혹시 그러면 뭐 녹음하다가 뭐 그런 좀 기이한 일들이 있었나요?
그 뭐 목소리가 뭐 하나 더 녹음된다거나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래요?
예, 혼자 하고 있는데 이게 약간 솔직히 무섭게 생각을 하면 그런 건데 있을 수 있는 그런 그거긴 하거든요.
네. 아, 상황들이었어요.
예, 약간 녹음기가 뭔가 이상해졌던 건가, 제 코에 나는 소리가 뭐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뭐,
코에.
맞아요. 귀신 아니에요.
예, 예, <laughs> 뭐 그런 적이 있긴 했었어요. 예, 근데 그게 뭐 되진 않았어요.
아, 그렇군요.
예.
아니, 그럼 각자 뭐 그런 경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요.
그 막 가위 눌리거나 뭐
아, 가위.
아,
그런 좀 경험담 좀 풀어주세요.
가위.
가위는 또 제가 잘 눌리죠.
잘 눌리죠. 가위 전문이에요.
예, 근데 또 그 푸는 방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그 있잖아요. 그 뭐야, 뭐 엄지로 움직이면 된다, 발가락으로 움직이면 된다는 그런.
형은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숨을 참으면 된다.
에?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잘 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형이, 그래서 그런가?
발을 움직이는, 아니, 안
아, 깰라고?
안
눌리려고.
안
눌리려고.
<laughs> 안
눌릴라고?
아, 눌려요.
눌리려고 해도 눌려요. 예, 방법이 없더라고요.
신기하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방법이 없고 그냥 일단은 안 피곤하면 돼요. 몸이 건강하고 영양분 잘 챙겨먹으면
음,
네.
됩니다.
오늘 진진이 형 침대에서 잤잖아요.
음.
네, 맞아요. 본인이 제 침대에 누워 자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진이 형 침대에서 자면은 가위가 눌린다는 얘기가 있던데 안 눌렸어요?
어휴, 저는 <laughs> 모르겠어요.
다행이네.
그게 있어요. 엎드려 자면 안 눌려요.
아, 그래서 엎드려 자고
예,
진짜로?
있었구나.
정면으로 자잖아요?
아, 진짜?
그럼 눌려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오, 그래서 산하가 맨날 엎드려서 자는구나. 무서워가지고.
아니, 그냥.
산하는 플랭크 자세로 해야지.
아, 그치.
<laughs> 역시 귀신을 무서워하네요.
플랭크. 그쵸.
이건 뭐지?
분신사바.
귀신을 부르는 방법.
예.
이거 막 어렸을 때 막 이런 거 하지
아, 절대 안 하지.
맞아요, 맞아요.
않나? 막 옷장에다 넣어놓고 막 이거 막 돌리고 하면.
그거 안 돼,
맞아요.
그거
위험해요, 진짜.
음.
영화도 있잖아. 분신사바 영화.
맞아, 맞아, 맞아.
난 안 봐.
분신사바 영화도 있죠.
근데 그런 거는 근데 실제로 함부로 하지 말라 하셨어.
음.
진짜?
진짜로. 실제로.
진짜 와?
진짜로 하지 말라 했어.
그런 것들은 안 좋대요.
그래. 맞아, 맞아.
영혼을 부르는 그런 것들은 진짜 해코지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런 건 안 해.
그래?
저도 안 하고 찾아보기만 했죠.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형이 얘기해줬나? 누가 얘기해줬는데? 곰돌이 인형으로.
아, 인형으로?
나홀로 숨바꼭질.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고.
위험한 것들.
왜냐하면 이 분신사바가 외국에서 한번 단체로 약간 그 나라만의, 우리나라로 치면은 분신사바인데
위자. 음.
위자 해가지고 그 학교 전체가 난리 난 적이 있대.
그래서
아, 위자
어떻게 됐는데?
애들이 다 쓰러지고 갑자기.
무섭지.
갑자기?
애들이 다
그런데 그게 있어, 영상이.
그 영화도 나왔잖아요.
오.
근데 그런 거 함부로 하지 말라
야, 맞아, 위자.
Wow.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
함부로 하면 안 돼요.
Wow.
이렇게 보면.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귀신을 실제로 본 적은 없어도 괜히 소름 돋을 때는 있잖아요, 저희가.
그죠?
지금 소름 돋았어.
그럴 때 우리 멤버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 명씩 해볼 건데, 제가 드린 상황은 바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넵.
오.
Wow.
늦은 밤 아무도 없는 연습실에 혼자 들어가는데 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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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집중이 안 되냐.
뭐야, 갑자기 소름이 쫙 끼치고 뒤에 뭐가 있을 것만 같을 때 진진의 반응은?
아, 이씨. 깜짝이야.
문빈의 반응은?
누구야?
은우의 반응은? 깔끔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제가 들려드릴게요. 네, 새벽까지 이어진 앨범 녹음. 이제 내 파트만 남았다. 혼자 고요한 녹음실에 앉아 헤드폰을 끼고 있는데 뭐지? 이 귓가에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린다. 이때 MJ의 반응은?
같이 불러요.
산하의 반응은? 라키의 반응은?
이거 마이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현실적이네.
아, 진짜 웃긴다.
게임 참 무섭네.
자, 그럼 이번엔 좀비가 더 무섭다 선택한 멤버한테 질문할게요.
응.
은우 형밖에 없는데
네.
은우에게
좀비를 어떻게 알게 됐나요?
뭐 어떻게 알게 됐다기보다 그냥 뭐 예?
좀비 씨 어떻게 알게 됐나요?
좀비 씨.
옛날부터 뭐 영화나 드라마 뭐 책 여러 가지 뭐 많이
그렇지.
뭐 좀비 친구 하나 있잖아요, 다들.
쓰였죠.
한 명씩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넘어갈게요.
저는 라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은우 형한테 좀비의 어떤 점이 특히 무서운지.
일단 원래 제일 무서운 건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그치, 그치.
맞아, 그건 맞아.
아, 그렇죠. 맞아. 그건 맞지.
근데 어쨌든 좀비는 사람이 변한 거고 이게 직접적으로 나한테 피해를 입힐 수 있고 이게 이제 귀신은 목적이 어쨌든 뭔지 각자 다 착한 귀신도 있고 나쁜 귀신도 있고 막 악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좀비는 목적이 일단 얘를 먹어서 얘 피를 먹는 거잖아.
그건 맞아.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내 생사와 관련이 있는 거야.
그렇죠. 생존, 생존.
그러니까 먹어야만 이 좀비들이 사니까 그렇게 좀비가 무서운 거지.
그치. 그렇지.
근데 아직 솔직히 좀비가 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언젠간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언젠가?
뭐 언젠간 모르겠는데 약간 나는 이 지구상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좀비가 있을 수 있다고요?
어.
좀비도 있고
지금도?
아, 혹시 모르지.
뱀파이어도 있을 수 있어.
아,
왜냐면 영화로 나오는 것들은 다 이유가 있어.
뭐
이유가 있어.
어.
그건 그래.
그러면 바뀐 건가요, 의견이?
아니요, 저는 <laughs> 이거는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예, 언젠가는 어딘가에 숨어 있다. 예.
햇빛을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게 형이잖아.
예, 저도 지금 감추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햇빛을 못 보는 건 뱀파이어?
네, 뱀파이어 아까 얘기했어.
좀비도 그럴걸?
좀비도 못 봐요?
좀비도 못 보지.
좀비도 오빠.
살 타지 않나?
살이 타죠. 어.
약해.
오, 피부가 약하구만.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네, 또 좀비 얘기를 하다 보면 솔직히 이 고민 한 번쯤은 다 해봤을 거예요. 바로 좀비의 세상이 온다면 무서워도 끝까지 좀비와 싸운다 vs 마음 편히 좀비에게 빨리 물린다.
오!
네, 멤버들의 선택은?
이거 뭐, 이거 워킹데드 보면 이 생각 무조건
아,
그쵸.
하죠.
아.
자, 끝까지 싸운다. 누굽니까? 손 드세요. 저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싸우지.
싸워야죠.
이건 저도 싸울 거예요.
어차피 인생
어.
라키가 물린다고요?
예.
라키는 물려봤자 돌이기 때문에
<laughs> 자, 그러면 빨리 물린다.
예.
형은 뭐야?
두 명인가?
난 빨리 빨리 물린다는데?
<laughs> 아니, 방금 처음 물어봤는데.
형 뭐 끝까지 물린다 아니야? <laughs> 끝까지 물린다.
나 끝까지 물린다. 이성을 잃을 때까지 끝까지 물린다.
아, 형 빨리 물린다.
어.
왜 라키 빨리 물린다?
네.
라키 씨가 의외인데 라키 씨 위급한 상황에서도 우리 막 구해주려고 하잖아요.
바로 올려.
아, 그쵸.
그런데 빨리 물린다고요?
어차피,
아니, 좀비가 되고 싶을 수 있어요, 라키는.
어떻게 알았어요? 어차피 이제 좀비, 어떻게 알았어요?
좀비들의 짱을 원하는 거죠.
네.
<laughs> 좀비들의 왕.
어차피 좀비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상황에서 전
아, 좀비들의 왕.
음.
정신력이 좋기 때문에 좀비가 돼서 인간들을 보호할 것
예.
아,
같아요.
어.
면역력을 가진 좀비가 되겠다.
네네네.
밤.
신체는 좀비인데 그 이제 생각은 인간인 거죠.
그죠, 그죠, 그죠.
그 좀비에게도 서열이 있을 거예요.
그죠, 좀비 서열.
네.
그래서 저는 빨리 돼가지고 좀 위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은 느려서 안 될 것 같은데.
아유, 그 전에 라키가 먼저 위에
아, 형은 좀비가 되면 하나도 안 무서울 것 같아.
사냥감 못 구해가지고 혼나고.
형 걷는 것도 더 느려질 것 같아.
자, 그러면 가장
네.
살도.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은 강인한 멤버는 누굽니까?
저는 빈이요.
아니야, 비니 형이 의외로
저는
아니야, 오해 얘는 의외로 정의롭게 싸우다가 제일 먼저 갈 것 같아.
빨리 물릴 수도 있어. 갑자기 이렇게 갑작스럽게 물릴 때 있잖아.
약간 아예 봐봐, 저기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산하야, 산하야, 안 돼!
그러면 내가 가볼게 하다가 가다가 이제 물리는 거지.
아.
아니, 얘는 비니는 이게 싸우면 이게 안 물리는 게 제일 1번이어야 되는데 물리고 때리고 차라리.
야, 물어!
<laughs>
이렇게 때려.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
그치.
전 차라리 산하나 MJ 형.
나도.
아, 난 MJ 형.
아,
약간
아.
나는
제가 봤을 때,
계속해서 이런 약간
왜? 나 싸워.
그 전에 꿈 얘기해주지 않았나?
아이
에?
그 계속 도망치는.
아! 아, 맞아. <laughs> 옛날에 제가 꿈을 꿨는데 거기에 막 여러 가지 막 가요계 선배님들도 나오고 MJ 형도 나왔는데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형은 끝까지 살아남고 우리는 다 나가서 싸우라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싸웠는데 자기는 정작 안
아, MJ.
그냥 그거야.
나서가지고 살아남았어.
M 형 이렇게 했지. 은혜야, 야, 산하야, 야, 좀 나가봐라. 저기 있는 것 같아.
야, 산하야, 저기 잠깐 뭐 비치거든. 갔다 와봐.
<laughs> 진짜 가 우리는. <laughs> 근데
저도 이 둘이 이제 가장 많이 생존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좀비야 어떻게 싸울 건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저는 라키부터 얘기해요.
저는 예, 얘기하세요. 전 오히려 그 몸으로 싸우기보다는 어차피 물리면 끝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물리면 끝이죠.
그래서 우리가 솔직히 사람은 생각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도구를 좀 써서 예, 뭔가 이렇게 뭐
그렇죠.
도구.
예, 함정을 만들다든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지.
아, 함정.
맞아요.
차를 써야죠.
중장비를 써야죠. 포크레인이나.
그치. 차 같은 거.
포크레인.
트랙터 마차는 어때요?
트랙터 마차 좋죠. 트랙터 마차가 출발합니다.
트랙터 맞.
트랙터 마차.
네. 아, 좋네요. 자, 그러면 그 MJ 형 뭐 얘기하실 거예요?
예? 아, 저는 라키랑 비슷한 생각입니다. 네.
무기. 그럼 함정.
약간 저는 함정 이런 거죠. 네.
좀비가 달리기가 빠른가?
그건 또 달라요.
달라
네.
설정마다.
달라.
예.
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서 라키랑 똑같이 설치를 해가지고 그렇게 살아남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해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귀신 vs 좀비 얘기해봤는데요. 마지막 선택의 시간입니다.
예.
혹시 바꿀 사람 있으신가요?
전 좀비로 갈래요.
형 빨리 물린다며.
아, 상상해보니까 너무 무서워졌어.
끝까지 물린다.
예, 좀비들의 왕이 되고 싶은 거야.
저도 은우 형의 말이 아주 솔직히 조금 와닿아가지고 저 좀비로 바꾸겠습니다.
좀비들의 왕.
원래
오.
그래서 자다가 일어났는데 딱 좀비의 세상이다.
귀신이었는데.
그럼 무서울 것 같긴 해.
아, 근데 실제로 일어날 수 있잖아. 이거.
그치,
아, 그죠.
맞아.
그치.
이게 어떻게 보면 질병인 거죠, 질병.
그치, 그치.
그러면
바이러스.
바이러스.
진진 형이랑 제가 지금 바뀐 거고,
3대 3이었어.
네, 귀신이 무섭습니다.
3대3입니다.
그래도 저도, 아, 근데 저는 귀신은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믿진 않기 때문에 저도 좀비로 갈아타겠습니다.
네. 그러면 4대 2네요.
아. 자, 그럼 오늘의 화제진압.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좀비 vs 귀신. 아스트로의 선택은 좀비입니다.
네네네.
예! 근데 이제 또 좀비, 뭐 귀신 이런 것들보다 실제로 더 무서워하는 것들이 각자 있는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산하 벌레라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바이킹이요.
바이킹. 아,
바이킹.
바이킹 못 타요. 롤러코스터는 재밌는데 요즘에.
아니 저는 사실 좀비랑 귀신보다 무서워하는 게 있어요. 저는.
뭡니까?
전 벌레 진짜 무서워요.
어, 진짜?
네, 저 벌레 진짜 못 잡아요.
무슨 벌레?
그냥 제가 제가 잡을 수 있는 벌레가 정해져 있어요.
다? 모기 잡잖아. 모기.
은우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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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좋아하는 벌레는 개미.
개미.
그 다음에 무당벌레.
무당벌레.
네, 콩벌레. 그렇게 제가 만질 수 있는데 그 이제 외에는 좀 못 잡아요.
파리도?
아, 파리까지 괜찮아요.
모기.
뭐 모기 이런 건 괜찮은데 이제 벌레.
거미.
거미.
아, 저 거미 진짜 싫어요.
저도 유일하게 거미 싫어해요.
지네 뭐 이런
저 그냥 그 곤충을 무서워해요.
아,
진짜 무서워요.
전 형이 무서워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거 정글 한번 갔다 오면 괜찮으시지 않나요?
아, 괜찮아지죠.
확실히 나아지긴 해요.
아, 근데 괜찮아지는 것보다 그냥 내려놓는 거야. 내려놓는 거.
생존하기 위해.
그때에서는 내려놓는 거죠.
그것도 못하겠어. 어떻게 그랬어?
몇 명이랑 캠핑 한번 가야겠다. 여름에.
저도 유일하게 그 벌레 중에, 그 곤충 중에 그 거미를 제일 무서워요.
아,
무서워.
절지동물.
거미.
전 바퀴벌레도 진짜 싫고.
아, 바퀴벌레.
저는 그냥 그 곤충이 싫어요.
나도 내가 그래. 나 무서워.
자, 듣고 있는 아로하 오늘 좀 무서웠죠? 귀신이든 좀비든 벌레든 우리 아로하가 무섭다고 하면 아스트로가 출동! 해서 혼내줄게요. 형아들만 믿으세요.
네, 앞으로도 우리 아스트로가 출동해줬으면 하는 뜨거운 화제가 있다면 유니버스 FNS에 샵 라디오 underbar 스토리 태그 달고 올려주세요. 잘 살펴보고 출동 계획 세워볼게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로아 일주일 후에 만나요.
그럼 다음 화제 진압 아스트로 다음 이 시간에도
가자! 나 까끌빈. 지금부터 작전을 시작한다. 작전명 아로하를 지켜라.
뭐 작전? 그렇다면 딸딸 딸 딸딸 진도 출동한 딸딸.
예. 퍼플라키에. 오케이, 준비 완료.
나도 준비됐다. 아, 빵쌀 빵쌀 신나라 신파람 MJ 박사 출동 대기 중.
나 자센
요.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우리 나나 어딨지?
알잘 딱 센 사나 알아서 잘 딱 센 새끼 기다리고 있었징.
좋아, 그럼 화제진압 아스트로.